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지금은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쳐야 할 때입니다. 라는 제목의 유튜브 영상입니다. 오, 영적 몸부림이라니 표현이 상당히 강렬한데요. 이게 그냥 음, 더 열심히 하라는 건지 아니면 뭔가 다른 깊은 의미가 있는 건지 좀 궁금하실 거예요. 그렇죠? 이 영상이 말하는 영적 몸부림 그 진짜 의미가 뭔지, 그리고 오늘날 이게 왜 중요하다고 하는지 그 핵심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영상 시작부터 야고보서 말씀이 나오더라고요. 일 장 이십칠 절. 정결한 신앙에 두 가지 모습이 있다고 하죠. 뭐 어려운 이웃 돌보는 거랑 또 세상에 물들지 않게 자기를 지키는 거. 근데 특히 이 두 번째, 자기를 지키는 거요. 아, 요즘처럼 세상이 악해지니까 이게 더 중요해진다. 뭐 이런 맥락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몸부림 이야기가 나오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 몸부림이라는 단어가 원래 사전 찾아보면 어떤 일을 이루려고 애쓰는 모습, 이런 뜻이 있잖아요. 근데 영상에서는 이걸 비유적으로 써요. 그냥 막 육체적으로 버둥거리는 게 아니라 음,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거. 그 치열한 내면의 영적 싸움을 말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그냥 내 노력, 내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나타나는 행위다. 이 점을 강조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영적 몸부림이 단순히 그냥 나 혼자 막 힘겹게 발버둥 치는 그런 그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과정이다. 와, 이거 되게 흥미로운데요. 이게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랑 연결된다고요?
네. 영상에서는 출애굽기랑 잠언 말씀을 가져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결국 우리를 죄에서 떠나게 하는 그 근본 동력이라고 설명을 해요. 그리고 다윗 왕 예를 드는 게 참 인상적이었어요. 시편 백삼십구 편 같은 거 보면 늘 자기를 살피잖아요. 하나님 나를 살펴보시고 뭐 이런 기도요. 주님의 인도하심 구하고 같이 가려고 애썼던 그 중심, 그게 바로 이 영적 몸부림의 아주 좋은 예라는 거죠.
다윗이라 생각해보면 참 다윗만큼 실수 많고 넘어진 사람도 드문데 그런 그의 삶이 몸부림의 예시가 된다는 게 좀 의미심장하네요.
네, 정확해요. 그 지점이 이 영상 메시지의 핵심 중 하나예요. 영적 몸부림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인간적인 완벽주의하고는 완전히 달라요. 다윗도 넘어졌죠? 실패했고요. 근데 그의 마음 중심은 늘 하나님을 향해 있었어요. 넘어져도 다시 회개하고 다시 일어서려고 엄청 애썼다는 거죠. 가룟 유다랑 베드로 차이를 보면 이게 또 분명해지는데요. 유다는 절망해서 그냥 스스로 무너졌잖아요. 근데 베드로는 어땠어요? 예수님 세 번이나 부인하는 진짜 큰 잘못 저질렀는데도 다시 주님께 나아가서 용서 구하고 사랑한다고 고백했죠.
그러니까 넘어지는 것 자체가 실패가 아니라 거기서 포기해버리는 게 진짜 실패라는 거예요.
그러면 이 영적 몸부림이라는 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걸까요? 그냥 뭐 애쓰면 되는 건가요?
영상에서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라고 딱 짚어서 말합니다. 근데 이게 단순히 내 생각, 내 뜻, 내 욕심 그냥 누르는 차원이 아니에요. 그것보다 더 나아가서 내 힘으로 뭔가 해보려는 그 나 자신 자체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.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신뢰하고 의지하는 태도, 이걸 의미한다고 설명해요. 물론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의지 또 결단은 필요하죠. 하지만 그 힘의 진짜 근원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걸 분명히 합니다.
자기 부인. 아, 결국 내 힘을 빼는 거네요. 어떻게든 내 힘으로 죄를 이겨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과는 어, 근본적으로 다른 거군요. 영상에서는 그걸 육신적 몸부림이라고 하던데요.
네, 맞아요. 십자가의 원리가 내가 죽어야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라고 설명하는 것도 바로 그 맥락이고요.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보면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한다고 말하잖아요. 이게 그냥 인간적인 의지만 불태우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오히려 약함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그런 영적 몸부림의 치열함을 보여주는 거라고 얘기해요. 고린도 후서 말씀처럼요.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고 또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게 없다고 한 고백들 있잖아요. 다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거죠.
영상 후반부에서는 마지막 때의 특징으로 음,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것들을 그냥 아무렇지 않게 행하는 세태를 지적하더라고요. 디모데후서나 로마서 말씀처럼요. 죄를 죄로 여기지 않거나 뭐 자기 합리화하면서 이런 영적 몸부림 자체가 아예 무뎌지거나 사라져버린 상태, 이걸 아주 경계하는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결국 이 영상에 말하는 영적 몸부림이라는 건 어, 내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거예요. 근데 거기서 주저앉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 바라보는 거죠. 그분의 은혜, 그분의 능력을 의지해서 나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의 방향성, 중심의 태도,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과 진짜 살아있는 관계를 맺고 있다는 증거 중 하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.
네. 오늘 쭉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보면요. 신앙 안에서 말하는 영적 몸부림이라는 게 무슨 고통스러운 자학이나 자기를 쌓으려는 노력이 아니라 오히려 내 실패랑 연약함을 끌어안고 아, 끊임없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그분께 의지해 나가는 그런 역동적인 과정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정확합니다. 바로 그 관점이죠. 그렇게 보면 당신이 신앙생활하면서 겪는 어려움이나 넘어짐이 그냥 실패의 낙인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의 능력을 더 깊이 경험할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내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기꺼이 하나님께 의지하려는 당신의 그 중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니까요. 그분의 능력에 초점을 맞추게 되는 거죠.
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.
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는 이 진정한 영적 몸부림과 그저 내 힘으로 어떻게든 버텨보려는 인간적인 노력, 혹은 그냥 에이, 난 안 돼 하는 수동적인 체념, 그 사이의 경계는 어디에 있다고 느끼시나요? 오늘 그 차이를 한번 인식해보는 것이 당신에게 어떤 새로운 의미를 줄 수 있을지 잠시 생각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